안녕하세요. dumil mon입니다. dumil mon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젯밤부터 비가 세차게 내리더니 아침까지 내리고 있습니다. 간밤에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밭에 농작물은 피해가 없나 하고 지금 텃밭에 나왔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들깨입니다. 들깨는 칠월 중순경에 이주 심기하고 시월 말쯤 수확합니다. 이것은 오월에 파종한 옥수수입니다. 수확할 때가 다 됐네요. 제 텃밭을 소개합니다. 빨갛게 군데군데 익어가고 있는 것은 고추입니다. 그 옆에 보랏빛을 띠고 잘 자라고 있는 것은 가지입니다. 그 옆에 대파도 잘 자라고 있네요. 그 옆에 제가 제일 자신있게 키울 수 있는 토마토입니다. 무농약 무화약비료로 이렇게 키웠습니다. 토마토 옆에 전번에 심은 고구마와 들깨입니다. 이 영상은 칠월 초에 들깨 모종을 정식한 영상입니다. 정식한 지 한 달이 좀 지났는데 하나도 죽지 않고 잘 안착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직접 기른 고구마 순을 물 딱 한 번 주고 심는 영상입니다. 유월 달에 심었는데 지금 두 달이 조금 지났네요. 모두 하나도 죽지 않고 잘 안착해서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에 보내드린 들깨 고구마 모종이 이렇게 잘 성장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모두 농약을 한 번도 하지 않고 기른 것입니다. 앞으로 농약을 하지 않고 텃밭을 가꾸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자주 올리겠습니다. 이런 유기농 농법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구독 버튼을 눌러서 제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그냥 가면 섭섭하죠? 그래서 꿀팁 하나 드립니다. 꼭 챙겨가세요. 비 오는 날이나 비가 온 직후에 텃밭에 나와서 어떤 부분이 물이 고였나 살펴보고 사진으로 찍어서 남겨두세요.
그리고 날씨가 좋아지면 텃밭에 나와서 찍어둔 사진을 참조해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배수로를 깊게 파서 배수가 잘되게 해주세요. 사진을 찍어두지 않으면 나중에 땅이 다 마른 후엔 어떤부분이 배수가 안된 곳인지 찾기가 힘듭니다. 겉표면은 다 말랐지만 배수가 안된 곳은 땅속에 습기가 많아서 작물이 잘 안크고, 또 습기가 많아서 병충해 발생 빈도가 높습니다. 농작물은 배수가 잘 돼야 잘 성장하고 병충해에도 잘 발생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을 드리는 방송 dumil mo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호!